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여누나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믿고 만나는 중고차 믿차 어플에 지금 등록될 이 차량은요, 한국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바로 세단, 바로 1위는요 그랜저 되겠는데요. 자, 옆에 보이시는 그랜저IG 중에서도 2.4 모델입니다. 자, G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은 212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특징으로는요, 2017년 1월에 등록된 7만 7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무사고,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파워 트렁크, HUD, JBL 사운드와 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앞쪽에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광택도 굉장히 잘 나 있고요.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멋스러운 이미지를 계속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기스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차량 되겠고요. 자, 그랜저IG 중에서도 2.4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휠인데요. 약간 굵으면서 좀 약간 얇아지는 듯한 느낌의 스포크가 조금 자른 그런 느낌의 세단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245 40R 19인치, 트레이드는 90% 남아 있습니다. 자, 회색 바디에 지금 눈에 띄는 기스 하나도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뒤쪽 트레이드도 지금 90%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일체형의 지금 그랜저 보이시죠? 그 일체형의 테일 램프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머플러 두 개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2.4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스키스루 같이 깊게 넣으실 수 있고요. 450리터, 거의 500리터 가까이 되는 넓은 공간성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요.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4 모델입니다. 자, 3.0이라고 붙어 있긴 한데 2.4입니다. 자, 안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갈색 브라운 시트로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모니터, 네, 이렇게 음량 뮤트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뒤쪽에 충전 단자들. 자, 깨끗하게 시트 사용가 많이 없죠. 자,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JBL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각 차마다 좋아하는 그 음향 시스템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을 때 제가 귀가 막 그렇게 절대음감은 아니라서 그런지 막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보스 그리고 JBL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우, 시동 너무 잘 걸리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드라든가 볼륨 버튼 앞쪽에 보시면요. 77,890km를 탄 차량입니다. 사각지 경보등 왼쪽 편에 버튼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블루링크와 SOS, ETC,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죠. 아주 터치감이 예술입니다. 네, 빨리빨리 되네요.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요. 이렇게 미디어라든가 이렇게 즐겨찾기 버튼들, 그리고 볼륨 버튼, 전원 버튼, 좌우 독립 에어컨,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핸드폰을 이렇게 넣어서 무선 충전까지는 아닌데 여기다 넣어서 충전하시는 것도 더 잘 된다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리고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입니다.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 같이 두 개의 키, 그리고 around view, 주차 보조 센서, 안쪽에 이렇게 CD 플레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죠. 진짜 완풀 옵션이네요. 매우 잘 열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 무드등도 이렇게 LED 색깔이라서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자체가 관리를 너무 잘하셔서 그냥 신차 같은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그랜저IG 2.4 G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그리고 차량 상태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2120만 원이 나와 있는 그랜저IG 2.4 GDI 프리미엄 궁금하시다면요. 바로 이 차가 궁금하시다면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